추억은 가슴에 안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. 할매 할배, view가 이쁘나 내가 이쁘나. 오상선착장. 와, 이게 이렇게 바뀌었어? <laughs> 우와, 포인트 죽인다. 원투. 예전에 아, 갯바위 끝에서가 원투 하던 곳인데, 와, 뭐 완전 미쳤는데. 자, 여기서 해보고 싶은데, 아, 맞바람이라 가지고 저 건너편, 아, 건너편으로 넘어갈게요. 아, 백길 해수욕장이 이렇게 바뀌었어? <laughs> 아, 여기도 그거 하겠지. 사우나 왔더니 막 금토일만 운영한다네. 조지다. 식도 안 했는데. 아, 자은도에 있는 하나로마트. 야, 여기 가서 물건 조금 사고. 쓰레기 봉투가 천사 딱 찍어놨네. 역시 여기는 잎새주. 자, 일단 기름도 좀 넣고 갑시다. 자은도와 암태도를 연결하는 다리가 은암대교입니다. 요거 딱 지나자마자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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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 오늘 낚시 여기서 할 겁니다. 오, 예전에 이 자리에 조그만한 낚시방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네. 아, 신진 횟집 여기도 이전을 했구나. 시, 어, 백길 해수욕장 앞쪽으로 이전을 했는가 봐요. 어, 그리고 이 자은도라는 섬은 이 대파, 양파 이게 원체 유명하기 때문에 대파 칼국수 <laughs> 제가 먹고 싶다. 내일 가봐야지.
자, 반갑습니다. 서민낚시입니다. 자, 이번 여행에서 가장 오고 싶었던 곳, 바로 천사대교를 건너서 있는 자은도, 암태도, 팔금도, 안좌도. 자, 그 중에 자은도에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천사대교 건너오면 보통 이제 낚시할 곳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. 어, 여기는 뭐 앞에도부터 해가지고 다 뻘이에요, 뻘. 그냥 뭐 수심 없습니다. 그나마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여기, 그리고 건너편. 자, 요 두 군데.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예전에 송공항에서 이렇게 배가 들어오던 어, 오도 선착장이라고 암태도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예전에 이제 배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자, 근데 어, 거기도 지금은 뭐 요트 체험장 같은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더라고요. 천사대교 건너오다가 보니까 다 그렇게 보였어요. 아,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이 연안 칼치 낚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. 안 나와도 어, 여기 온 것에 대해서 후회는 없어요. 내가 가장 오고 싶었던 곳, 거리가 멀어서 지금까지 못 와봤던 곳이 바로 여기 자은도 그리고 암태도이기 때문입니다. 아, 오늘 뭐 일단 해보고 안 되면 어, 세팅을 조금 바꿔가지고 원투 낚시도 조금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아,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캠핑을 오시는 분들은 잘 없는 곳이에요. 어, 그리고 뭐 씻을 데가 없어요. 그리고 <laughs> 물 받을 데도 없어요. 어, 그게 이 섬의 지금 특징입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민박집에 갔다가 얻어놓고, 아니면 어, 요 인근에 있는 뭐 펜션을 얻어놓고 그렇게 낚시를 즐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거예요. 너무 설렙니다. 지금 몇 년 만에 지금 여기 와가지고 내가 낚싯대를 들어본다는 게 너무 설레요. 자, 오늘 서민 낚시는 천사대교 건너편에 있는 이 자은도에서 시작합니다. 자, 낚시 시작 전에 여기 뭐 조류 흐름이나 그런 거 조금 보기 위해서 잠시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. 하, 좋아. <laughs> 아, 역시 뭐 물빨은 뭐 끝장입니다, 여기. 대신에 물색은 어떻냐 그러면, 아, 진짜 아메리카노 투샷 색깔, 다 뻘물이에요, 뻘물. 그래서 뭐 운 좋으면, 어, 다른 어종이 또 뭐 잡힐 수도 있고. 자, 자은도, 암태도, 팔금도, 안좌도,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통 오시면 가장 많이 가는 곳이 있죠. 바로 안좌도, 어, 퍼플섬이라고 하는 안좌도에 가장 많이 가실 거예요.
어, 근데 이제 이 각 섬마다 이렇게 특징이 약간 있는데, 아, 자은도라는 이 섬은, 어, 모래로 이루어진 섬이에요. 대신에 이제 암태도, 팔금도, 안좌도는 다 뻘이에요, 뻘. 그래서 완전히 다릅니다. 이 자은도의 가장 유명한 거는 뭐 땅콩이라고 하는데, 실질적으로 땅콩밭은 예전에 제가 잘 못 봤고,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들 뭐 대파, 양파, 그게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도 이렇게 돌아다가 보니까, 어, 땅콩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라고 요렇게 간판이 세워져 있더라고요. 이쪽에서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여기 인근에 계시는 분들 이외에는 잘 안 와요, 여기를. 그리고 포인트 자체도 사실은 또 잘 모르고. 자, 일단 밥 먹고 합시다. 지금 너무 가슴 설레요. 어, 저 라마다 호텔 저기서 일몰 보면 정말 멋있겠다. 해수욕장도 원래 굉장히 예쁜 곳인데. 어, 일단 뭐 현지 분들 이야기로는, 어, 여기는 칼치 안 들어옵니다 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제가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다는 게 지금은 제일 중요해요. 칼치 입질만 한번 받아보자. 나는 그게 소원이야. <laughs> 그리고 오늘 미끼는 돼지고기하고 학꽁치 두 가지를 겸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. 바람은 팍 줄었는데, 음, 입질은 전혀 없어요. <laughs> 와, 자, 오늘 이제 새벽 한 두 시 삼십 분 정도가, 아, 만조예요. 아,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 조금 넘었거든요. 아, 한 두 시간 정도, 아, 촬영 한번 해봅시다. 야, 입질 한 번만 오면 바로 카메라 켜려고 스탠바이 했는데도 안 되네. 거의 해 뜰 때까지, 어, 입질 없는 캐스팅만 계속 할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괜찮아. 뭐 어때? 사는 게. 아, 그렇지. 자, 저렇게 조명이 있어 가지고 지금 여기 앞이 좀 환하죠. 아, 그래서 이 조명빨을 좀 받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 조명빨도 못 받네. 아, 지금 흰색, 그리고 청색 계열, 그리고 붉은색, 어, 일단 다 써봤고, 어, 그리고, 어, 이 점 오 인치, 삼 인치 지금 색깔별로 다 써봤고, 그리고 뭐 관절 색깔별로 다 써봤고, <laughs> 입질 없습니다. 여기 오시면 무조건 원투, 어, 원투 낚시 마십시오. 뭐 원투는 뭐 잘 나올 겁니다. 예전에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, 아, 원투는 그래도 조금 괜찮을 거예요. 야, 졌다. <laughs> 자, 아, 여기는, 아, 칼치 안 나오는 걸로 <laughs> 그렇게 합시다. <laughs> 야, 자, 누가 이제 혹시나 여기서 이제 칼치 잡으시면, 아, 이 영상에 댓글 한번 더 달아주십시오. 제가 진짜 어떻게든 시간을 내 가지고 여기 다시 올게요. 어, 내가 실력이 없는 걸로. 자, 그렇게 하게 하겠습니다. 아, 뭐 너무 즐거웠어요. 지금 여기 낚시하시는 분 아무도 없는데, 어, 저 혼자 지금 낚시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힘들지가 않을 만큼 즐거웠어요. 그게 내가 너무 가고 싶었던 자리에 왔기 때문에, 음, 꽝 치는 것보다도 이게 더한 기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은 이제, 어, 목포 쪽을 꺾어 가지고 조금 옆으로, 아, 가볼 거예요. 아, 서해안 낚시, 제가 이번에 이렇게 낚시를 해보니까 이 서해안 낚시는 물이 아주 천천히 들어오면서 뭐 수심이 이만큼 높아지고, 어, 이런 곳이다가 보니까 고그램으로 해야 될 곳은 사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물이 빠른 곳, 자, 그런 곳이 아니면 대부분 삼 그램, 사 그램, 오 그램 가지고 여러분들이, 어, 요 불빛 근처 바운더리에서 살살 꼬시는 낚시, 자, 그런 낚시를 해보시면 뭐 조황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낚시가 사실은 별로 재미없어 가지고 잘 안 하는데, 요번에 서해안 와가지고 보니까 아, 서해안은 그 낚시가 맞구나. 자, 오늘 서민낚시는 정말 와보고 싶었던 이 자은도에서 힘이 다 빠질 만큼 캐스팅을 했는데도 단 한 번의 입질도 못 받았다는 <laughs> 아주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자, 오늘 서민낚시 여기서 마칠게요. 내일은 조금 더 옆으로 가볼게요.